묵념하겠습니다. 묵념. 바로 <clears throat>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clears throat> 시간을 좀 세이브하기 위해서 미리 식사를 했는데 조금 예, 혼란스럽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식사하시는 분 천천히 그리 식사를 하시고 어, 회의에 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 어, 여러 전우님들 함께 예, 모여서 이와 같이 회의를 할 수 있게 된 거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아, 나는 오늘 참 너무 기쁘고 좋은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회가 창설 이후에 유관장님들이 이렇게 많이 오셔주신 거 처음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좋은 가문에서 어, 자라신 우리 유 부총장선님, 예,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오늘 또 이와 같이 우리 점심을 에, 에, 제공해 주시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한 번 더 박수 주십시오. 그 다음에 한인 회장님도 지금까지 한 번도 나오신 분 없, 나오신 적 없었어요. 오늘 참 이 우리 오 회장님 신임 돼가지고 참 우리 어른신들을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이 오셨는데 이 바쁘신 가운데 오늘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삼일절 기념식도 있고 하는데 오늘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차경호 어, 재향군인회 회장님, 예, 우리를 위해서 이와 같이 참 물심양면으로 많은 신경을 어, 써주십니다. 오늘도 어, 메달을 가지고서 이렇게 예, 오셨는데 대단히 예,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어, 여성수련회 회장 예, 오셨습니다. 예, 지난번에 우리 예, 그 <clears throat> 자동차 회사 갈 때, 아, 저 그때 아니고 참 아미카롤라, 아미카롤라 갈 때 우리 점심을 멋지게 잘해주신, 잘해주신 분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박경자 우리 사랑의 어머니회 회장님, 예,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난, 지난번에 예, 자동차 회사 우리가 관광하고 나서 저녁을 멋지게 잘 대접해 주신 예, 분입니다. 아주 수필가로서 아주 참 유명한 수필가인데 내가 저분 아주 저 예, 수필을 내가 참 많이 읽고 있습니다. 참 즐겨 읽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어, 여러분 <clears throat> 또 소개하실 분 많이 계시겠지만은 다 환영하고 어, 축하하고 어, 존경합니다.
아, 지금 우리가 이곳에 와서 같이 에, 회의를 하면서 담화를 나눌 수 있다고 하는 거 정말 기적인 줄 알고 또 우리 전우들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동료들이 육이오 사변 때에 얼마나 많이 참 돌아가시고 부상당하고 또 제대하고 나서도 돌아가신 분도 많이 계시고 이렇게 한데 오늘 지금까지 남아 계셔서 이와 같이 회의에 참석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정말 행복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국가에서도 우리 참전용사들에게 대해서 너무너무 신경을 많이 써주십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비롯해서 우리 참 우리 국가 유명한 사람들이 우리 참전용사들을 위해서 참 신경을 많이 써주십니다. 한 달에 용돈을 우리 꼭 우리 용돈을 받아요. 그 다음에 또 어, 호국 메달을 한국에서는 처음 다 붙여오는데 우리 아마 미국에서도 그 붙여올 줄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 아, 우리 국가에서도 우리 참전 용사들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신경을 써주신지 모릅니다. 돌아가시고 나면 태극기를 해서 이렇게 다 모셔주시고 그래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 그것만 하더라도 우리 참전했다고 하는 그 참 긍지를 우리가 가지시고 참 여러분들이 다 흐뭇하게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목숨 바쳐 희생한 그 덕택으로 우리가 대한민국이 지금 이와 같이 잘 살고 있다고 하는 데서 이 정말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큰 축복이고 우리들이 참 노력한 그 덕택이라고 우리는 생각하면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가지 참 많이 어, 에, 길게 얘기하면 곤란해서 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만 보고 어떤 씩씩한 남자 총영사가 올 거라고 생각하셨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워낙 저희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씩씩하게 살라고 <laughs> 남자 이름을 지어주셔서 저는 자라면서 그게 불만이었는데 뭐 이제 커서 보니까 또 할아버지께서 지어주신 이름이라서 나름 각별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부임한 지 일 년이 됐는데 그동안 김기탁 회장님은 몇 번 행사에서 뵐 기회가 있었는데 여기 그 회원 여러분들, 어르신들, 그리고 사모님들까지 이렇게 다 뵐 수 있는 기회를 갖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여러분들 다 뵐 수 있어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처럼 잘 살고 있는 거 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 덕택입니다. 저희들이 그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에서 보기 드물, 드문 케이스죠. 대한민국에는 이미 여성 대통령이 들어오셨습니다. 미국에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한국이 먼저 여성 대통령을 뽑는 그런 국민이 됐거든요. 그런 거를 비롯해서 아마 여기 계신 어르신들께서 한국을 떠나셨을 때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한국은 지금 많이 변했습니다. 저는 분명히 좋은 방향으로 잘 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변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여기 계신 어르신들의 덕택입니다. 저희 모두 너무 잘 알고 있고, 어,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고 싶은 마음은 훨씬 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셔서 저희 대한민국이 너무 너무너무 잘 되는 모습을 꼭 같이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여러분의 은혜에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장 김기탁. 귀하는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활동을 통하여 동포사회의 화합 발전과 한미 간의 교류 협력 확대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일일 주 애틀란타 대한민국 총영사 김희범 대독. 감사장 이철남. 귀하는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활동을 통하여 동포사회의 화합 발전과 한미 간의 교류 협력 확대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일일 주 애틀란타 대한민국 총영사 김희범 대독. 여기 좀 봐주세요. 에, 이거를 원래 그 굉장히 많은 분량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최근 사진까지 박근혜 대통령의 인사 말씀하고 더불어서 최근 사진까지 해서 책이 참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어, 원래 국가보훈처에서 이 책을 만들면서 그 육이오에 참전하셨던 아메리칸 베테랑들하고 우리 국가유공자 분들께 이 책을 선사하겠다는 마음으로 만든 거거든요. 굉장히 정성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마침 오늘 회장님께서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제가 아, 너무 그 감사하게 그 여러분들께 다 배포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두 박스를 가지고 왔거든요. 오십 권이 여기 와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께서 그 여기 주변에 친한 친구분들이나 미국 사람들한테 한국에 이렇게 변한 모습을, 그리고 내가 바로 이렇게 만든 장본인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과거의 추억도 더듬으시고 또 아까 제가 당부드린 것처럼 행복하게 오래 사시면서 앞으로 훨씬 더 좋은 그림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한인회장 오영록입니다. 제가 완전 한인이 삼십일 대가 출범한 지가 꼭 두 달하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하루하고 좀 오전 시간이 됐는데 이렇게 우리 육이오 참전용사 우리 김기탁 회장님께서 두 달 첫 번째 날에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너무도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삼십일 대 한인회가 출범하면서 많은 걸 느꼈는데 사실 삼십 대나 이십구 대나 많은 우리 전직 회장들 계시지만은 저도 두 달에 너무나 짧은 시간이다 보니까 진작 인사를 못 챙겨드려서 다시 한번 여러 회원님한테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삼십일 대 한인회는 어느 단체나 어디를 떠나서 재향군인이나 유공자나 모든 분들한테 최선을 다한다는 것을 우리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한인, 그동안에 우리 한인회에서는 사실 오월 달에 작년에 화재로 인해서 사실 자금 지원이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올해는 제가 신영 하나씩에서 말씀하신 대로 빠른 시간 안에 한인회관을 아, 건립을 하던데 매입을 하면은 거기에 약간의 자금이 조성되면은 자금 지원도 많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니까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시고 우리 한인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어르신께서 조언만 해주신다면은 빠른 시간 안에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특별히 오늘 같은 날은 사실 우리 육이오 참전 용사 계시니까 오늘 대한민국에 있고 우리 여기 아틀란타에서도 이런 좋은 갑자기 또 마이크 하나 했습니다. 아, 좋은 우리 발전도 있고 우리 대한민국 얼마나 발전됐습니까? 금방 우리 부총리원장까지 말씀하신 대로 앞으로 우리 선배님들이 계시고 이래서 우리 일 대나 일 점 오 세들이 또 이 세들이 그 거울을 받아서 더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어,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이런 육이오 같은 비극이 없어야 될 것 같고 어, 빨리 남북관계가 개선이 되어서 통일된 조국, 새로운 대한민국 역사를 위해서 발전해야 되지 않겠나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한인회를 중심으로 한국인으로서 자긍심을 갖고 힘과 지혜를 모아 성복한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 가는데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오늘 초청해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돈이 없는데 나 때문에 지원금 좀 가져왔습니다. 네, 회장 잠깐 나오시죠.
안녕하세요. 어, 재향군인회장 차경호입니다. 전번 주에 또 뵀죠. 우리 총회, 재향군인회 총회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 신만수 어, 회원님 그날 안 오셨어요. <laughs> 제가 기억을 해요. 아, 그러셨어요. 예. 저 제가 그날도 우리 그 한국의 그 디엠제트 철조망을 녹여가지고 어, 보훈 메달을 한국 정부에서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귀한 메달인데 어, 그걸 제가 전에, 전에 세 분 드렸고 오늘 두 분을 더 드릴 거예요. 근데 어, 신만수 목사님 받으셨나요? 전번 주에? 아, 여기 있습니까? 아직 어, 전화를 못, 어, 못했으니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사는 전번 주에 다 드렸기 때문에 어, 별도로 따로 인사는 안 드리고 하여튼 여러 육이오 참전 유공자 선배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앞에서도 말씀하셨다시피 대한민국이 존재하고 어, 있기 때문에 그 고마움을 한국 정부나 보훈처에서도 깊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역시 어, 여러 선배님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 보훈 메달 수혜자를 어, 다시 부르겠습니다. 네. 김기탁 회장님, 박재영 회원님, 권, 권태영 회원님, 신만수 회원님, 유병, 유병훈 회원님, 최동규 회원님, 이렇게 다섯 분이 되겠습니다. 보훈 메달증입니다. 한국전쟁 정전 육십 주년 기념사업 조직위원회에서 어, 발행한 어, 보훈 메달이 되겠습니다. 귀하는 인류 평화와 자유를 수호하시기 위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까지 진행됐던 한국전쟁에 참가하셨습니다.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한국 사람들을 위해 피 흘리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한국전쟁 정전 육십 주년을 맞아 한국전쟁의 상징이자 평화의 경계선인 디엠제트의 녹슨 철조망으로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존경과 감사를 담아 특별 제작한 보훈 메달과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July twenty-second 한국전쟁 정전 육십 주년 기념사업 조직위원회. 이상입니다.
메달 비행부대 철조망을 녹여가지고 만든 메달이기 때문에 아주 상징성이 있습니다. 네. 다음 나오세요. 다음 분 나오세요. 박재영 씨. 예. 육이오 참전용사 박재영. 어, 내용은 같습니다. 이하 동문. 신만수. 신만수 회원님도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최동규님, 유병은님, 네, 유병은 회원님, 이하 동문입니다.
봐주세요. 하나, 둘. 여기 좀 봐주세요.